아, 네. 정말 일단 어 이렇게 일단 어 응원 와준 저희 CIX 멤버들 너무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우리 저에게 의- 의심 없이 응원으로만 정말 사랑으로만 보답해준 우리 픽스분들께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울지 말아요. 네. 정말 어 저는 너무너무 아, 모두가 그렇겠지만 너무 열심히 살고 싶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모든 주어진 것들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무대들을 만들어낼 예정이고요. 그리고 함께해준 우리 훈민제비 팀들 너무 고생했습니다. 너무너무 고마웠고 네, 아, 너- 너무 너무 말씀드리고 싶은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일단 뭐 저희 씨나인 식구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이 대영 대표님들도 감사드리고 아 그리고 아 그리고 정말 제가 너무 개인적으로 힘든 시간이었을 때 저를 이렇게 너무너무 고팠던 무대에 나올 수 있게 해주신 빌드업 모든 제작진 가족분들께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네. 정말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께 노래로 보답할 수 있는 가수 훈민, 아, 비, 비디유와 네, 김승훈 가수 김승훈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네, 제이창 씨.